파란불이 바뀌었고 엑셀을 살짝 밟아주면 다시 요 속도를 맞추면서 지가 알아서 가요. 우선 요 버튼을 눌러주면요, 여기 이렇게 핸들 버튼 모양이 나와요. 파란색으로 나오면은 이제 그 라인을 잡아줬다는 거고, 요 상태에서 요 버튼, 요게 차간 거리거든요. 차간 거리로 차간을 맞출 수 있고 크루즈 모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크루즈 모드 설정을 누르면 요렇게 크루즈 버튼이 나왔다 꺼졌다 하죠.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오고요. 어느 정도 일정 속도를 유지한 채로 요 버튼을 내려주면 돼요. 요 버튼을 내려주면 고정이 되고, 그 속도에 버튼을 올리면 속도를 올릴 수 있고, 버튼을 내리면 속도를 또 낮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출발을 하고 삼십 킬로미터가 넘은 속도에서 내려주면 크루즈 모드가 나오죠. 여기 삼십 킬로미터라고 나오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이 버튼을 올려서 속도를 좀 올려줄 거예요. 차간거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보통 이렇게 두 칸 아니면 세 칸을 설정하고 있어요. 한 칸 같은 경우에는 차가 조금 막힐 때, 그럴 때는 한 칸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속도를 좀 올려주고요. 꽉 누르면은 십 단위로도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stop and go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자동으로 멈췄다가 일정 시간 안에 앞차가 출발을 하면 저도 자동으로 따라서 출발을 하는 거예요. 지금 핸들을 잡지 않았지만 자동으로 따라가고 있고요. 이렇게 전방 차량 출발 시 스위치 또는 페달을 조작하십시오 라고 나오고요. 이럴 때는 엑셀을 살짝 밟아주거나 여기에서 이 버튼을 위 혹은 아래로 움직여주면 바로 또 앞차를 따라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에이치디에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제 Highway Driving Assistant라는 그 약자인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에 에이치디에이라는 버튼이 떠요. 그건 이제 이 유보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되는데, 이 유보가 알아서 속도를 잡아줍니다. 이제 고속도로를 타다 보면은 속도 제한 구역이 있잖아요. 그 구역들에서 알아서 내비에 연동돼 가지고 팔십이면은 백으로 가다가도 자동으로 팔십으로 잡아주고, 백이라면 뭐 백십, 백이십으로 가도 그 구간이 나오면 자동으로 백을 잡아주는 시스템입니다. 네, 굉장히 편하네요, 그게. 그리고 HDA 모드는 고속도로 위에서만 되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타면, 지금 이 모드 그대로 타면요, 저 위에 에이치디에이라는 버튼이 나오고 그게 이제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전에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차를 운행하다가 저는 시내에서는 보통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로만 설정을 하고 있어요. 규정 속도가 오십으로 바뀌기도 했고 웬만해서는 오십 이상 달릴 수 있는 거리가 없기도 해요. 사실은 이렇게 낮 시간이나 아침 출퇴근 시간대는 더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삼십에서 오십에 맞추고 있고, 오늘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렇게 가다가 내가 이제 크루즈 모드를 해야겠다 싶을 때 크루즈 버튼을 눌러줘요. 크루즈 버튼을 누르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저기에 크루즈 버튼이 생기겠죠. 그 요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속도가 어느 정도 나왔을 때, 저는 한 삼십 정도니까 삼십에 맞춰볼게요. 이때 버튼을 밑으로 내려주면은 설정이 됐다고 나옵니다. 이제 요 상태에서 아까 핸들 버튼을 눌러주면 차로를 잡고요. 속도가 지금 너무 느린 것 같으니까 속도를 조금만 더 올려서 앞차에 붙어볼게요. 이렇게 하고, 차간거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차가 좀 막힐 때는 한 칸만 해도 충분해요. 한 칸만 해놓고 저는 이제 손을 떼보겠습니다. 발도 뗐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지가 알아서 가다가 멈춥니다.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top and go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자기가 알아서 앞차와의 간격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된다 라면 차가 한번 멈춰요. 멈추고 이제 멈춘 속도가 짧으면 바로 출발을 하고, 지금처럼 멈춘 속도가 좀 길면 다시 페달을 살짝 밟아주면 앞으로 지가 갑니다. 이때 다시 갈 때는 아까 마지막에 조정해 놓은 속도 있잖아요. 저는 지금 그게 사십이 킬로미터로 돼 있는데 고속도로를 유지하면서 가려고 해요, 얘가. 중간중간 핸들을 잡으십시오가 나오니까 이렇게 핸들도 중간중간 한 번씩 잡아가지고 해주면 요걸 인식을 해가지고 다시 버튼이 없어지고요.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자율주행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완벽한 자율주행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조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필요에 의해서만 잠시 잠시 손을 떼는 건 좋지만 발은 항상 브레이크 위에 올려두고 앞은 시선을 항상 전면, 정면을 좀 봐줘야 안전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하기 때문에 음, 그냥 어느 정도 보조 기능으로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근데 이게 출퇴근길에 뭐가 좋냐면은 계속 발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브레이크를 밟았다 악셀을 밟았다가 해주면서. 근데 이 기능을 사용하고 나니까 확실히 그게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뭐랄까 피로감을 확실히 줄어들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 요 기능에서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게 HDA 기능이라고 해서 고속도로에서 보조를 해주는 기능인데, 그거는 똑같아요. 지금 보여드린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세팅을 해준 다음에 고속도로 위를 타잖아요. 그럼 제가 사용하는 이 유보 내비게이션하고 거기가 여기서 이제 연동이 돼가지고 유보상에 고속도로 위로 진입을 했다 그러면은 저 위에 HDA 버튼이라는 게 생겨요. 네, 이제 이러한 기능들로 확실히 운전 피로도도 줄고 예전에 타던 모닝에 비해서는 신세계, 확실한 신세계죠 이건.
그런 것도 느낄 수 있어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저는 셀토스를 타고 있고요. 이건 있어요. 이 빨간 불에는 본인이 알아서 멈춰줘야 돼요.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 기능이 꺼진단 말이에요. 이 기능이 꺼지니까 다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다시 설정을 할 때에는 어느 정도 속도를 유지할 때 이 버튼을 밑으로 내려가지고 내가 원하는 속도를 맞춰준다거나, 아니면 이 버튼을 바로 위로 올려주면은 최초로 맞췄던 속도 있잖아요. 아까 전에 사십이 킬로미터였는데 그 사십이 킬로미터인 속도가 바로 설정이 되면서 속도가 빠르다면 좀 늦춰주고 느리다면 빨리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셀토스를 타면서 되게 의아했던 점이, 이게 생각보다 잘 잡아준다는 거예요. 선로를 굉장히. 이렇게 삼천만 원이 안 되는 차량에서도 이제는 이런 운전 피로도를 낮출 수 있는 여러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보아도 이제 셀토스가 큰 메리트가 있는 차가 아닐까 싶어요, 저는.